다항함수 fx에 대해서 f'a가 1일 때 다음 극한값을 구하시오. 이 문제는 f'a의 정의를 이용해서 새로운 극한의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F'a, 그러니까 미분계수의 정의를 먼저 쓸 수 있고 그 정의와 또한 변형된 형태의 정의까지 이해할 때 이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우선 f'a의 정의는 limit h가 0에 갈 때 h분의 fa 플러스 h 마이너스 fa죠. 자, 그런데 이때 이 h를 밑에 보면은 별이라고 새로운 기호로 나타내 봤는데요. 일반적으로 별이 0에 갈 때 별분의 fa 플러스 별 빼기 fa 이 극한값이 존재한다면 이것을 f'a라고 쓸 수 있죠. H나 델타 x라고 써있지 않더라도 별이라고 바꾼 이유는 같은 모양의 식이 들어가 있다면 이 극한은 모두 f'a라고 쓸 수 있다. 이것을 이제 말하기 위해서 이렇게 써보았고요. 따라서 이제 아래의 극한도 한번 살펴보면 h가 0에 갈 때 3h분의 fa 플러스 3h 빼기 fa. 여기서 위에 있는 식과 조금 차이가 있다고 느낄 수 있겠지만 사실은 같은 의미의 식인데요. 3h를 별이라고 생각하면 h가 0에 가면 3h도 0에 가겠죠. 따라서 h가 0에 갈 때라는 이 limit 부분을 별이 0에 갈 때라고 해석해줘도 상관이 없겠죠. 별이 0에 갈 때 별분의 fa 플러스 별 빼기 fa로 읽힘으로 역시 이 극한 값이 존재한다면 그것은 f'a이고요. 마찬가지 방법으로 h가 0에 갈 때 마이너스 h도 0에 감으로 마이너스 h를 별이라고 생각하면 별이 0에 갈 때라고 해석해주고 마이너스 h를 별로 바꿔 읽으면 별분의 fa 플러스 별 마이너스 fa라고 읽힘으로 위에 있는 이 정의랑 똑같은 모양이죠. 이 극한이 존재한다면 f'a라고 쓸 수 있겠어요. 이것을 이해한다면 이제 처음에 문제를 풀어볼 건데 아래로 내려가 보면요. 우선 문제를 적은 것이고 그 아랫줄에 이제 이 식을 변형했는데 1단계는 분자에 있는 이 두 부분의 사이를 벌려서 없던 식을 쓰는 건데요. 마이너스 fa 더하기 fa라는 없던 식을 썼어요. 이것은 왜 이 식을 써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해하면 좋겠는데요. f'a의 정의에는 어떤 앞부분에 있는 이 식에서 fa를 뺀 부분이 있어야 하죠. 그런데 이제 원래 식에서는 fa를 뺀 부분이 없기 때문에 필요해서 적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러나 없던 식을 함부로 적으면 처음 식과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fa가 필요해서 적었다면 바로 뒤에서 더하기 fa라고 써주면 결국 0을 더하는 것이므로 식의 모양만 바뀌었을 뿐이고 처음 식과 같은 식이 되죠. 그래서 이제 이 사이에 들어갈 식을 적을 때 0은 더해도 되므로 마이너스 fa 더하기 fa를 한 쌍으로 이 식을 쓴다로 기억을 하면 좋겠고요. 그 아랫부분에 이제 내려가서 한 것은 위에 있는 이 분수식을 두 개의 분수로 쪼개어 쓴 것이죠. 어떻게 썼냐면 위에 있는 식에서 h분의 fa 더하기 3h 빼기 fa라고 한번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뒷부분은 fa-h 앞에 마이너스로 시작하기 때문에 우선 마이너스라고 써줬고요. 마이너스로 묶어내기 했고 이렇게 h분의 또 다른 분수의 모양으로 쓴 것이죠. 저는 이거를 이제 하트 모양으로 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하나의 분수를 두 개의 분수로 쪼갤 때 하트 모양으로 쪼개게 되죠. 하트 모양으로 쪼갠다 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두 개의 이제 분수로 쪼개어 썼고, 그 다음 줄에 이제 해야 할 것은 괄호 안에 이제 a 더하기 3h가 들어가 있으면 분모도 3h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h이므로 분수의 성질, 분자 분모의 같은 값을 곱해도 값이 안 바뀐다라는 성질을 써서 분모에 3을 곱하고 분자에도 3을 곱한 것이죠. 이렇게 변형해 주었고, 뒤에 있는 분수는 괄호 안에 마이너스 h가 곱해져 있으므로 분모도 마이너스 h여야 되죠. 이것은 어떻게 한 거냐면 아랫줄에서 사이에 그 연결하는 부호를 더하기라고 쓰는 대신 아까 있었던 마이너스를 분모에 붙인 것이죠. 이렇게. 네, 그렇게 붙인 것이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던 이러한 꼴로 다 고쳐놓은 것이죠. 그러면 이 극한 값은 모두 f'a로 나타낼 수 있으므로 첫 번째 분수식의 극한은 3 곱하기 이 뒤에 있는 분수식 전체가 f'a를 나타내므로 극한이 3f'a이고 사이에 더하기 5고요. 뒤에 있는 이 식의 극한은 f'a죠. 따라서 이것을 더한 값은 4f'a이고 처음에 문제에서 f'a가 1이다 라고 알려주었으므로 f'a 자리에 1을 대입하여 4라고 구하면 되죠.
자, 이것은 이제 이렇게 해서 미분계수의 뭐 응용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미분계수 정의의 응용으로 새로운 극한값 구하기를 해보았어요. 네, 사실은 조금 그 과정에서 기억해 둬야 될 것이 있죠. 네, 첫 번째는 마이너스 FA 플러스 FA 쓰기. 그 사이를 벌려서 마이너스 FA 더하기 FA를 쓰기. 두 번째는 두 개의 분수로 쪼개기. 세 번째는 h에 곱해진 상수가 같게 하기. 마지막은 미분계수로 해석해서 미분계수 기호로 나타내서 답을 찾기이죠. 자, 이 과정으로 조금 모양이 다른 것들도 같은 원리로 문제를 풀 수가 있겠습니다.